랜드야, 언니가 이게 맞나 싶고. 어? 강아지가 언제 또 들어왔어?
어?
봐봐, 봐봐.
어, 얘 그거다.
그게 뭐야?
되게 유명해, 이거 나, 나비귀 그 강아지. 쟤 되게 똑똑해.
아, 이렇게 이렇게.
랜드 여기 보세요. 랜드. 랜드. 응. 이런 세상이 있어. 졸려.
얘 접종 맞았으면 얘 이미 여기서 누워서 자고 있겠다. 우리 딴또는 이거 자꾸 주워서 던져달래. 하나, 둘, 셋.
전기요금은 안 되고요.
잘했어. Good boy. 하나, 둘, 셋. 아니 왜 점점 짧아져? 잘했어, 좀 쉬어. 누나한테 어디?
이거 이거 빨리 던져.
이거나 던져? 누나가 이거나 던져야? 어, 어, 미안해. <laughs> 난 또 누나 봐봐. 에이 몰라, 어차피 집에 가서 씻길 거. 가라, 가라, 딴또몬. 이게 뭐야? 아, 침 나와. 나는 왜 침 나와? 얘는 콧물 나고 나는 침 나와. 랜드야, 랜드야. 얘 엄청 졸렸나봐.
어.
시체예요. 어제 새벽에 많이 일어나서 놀더라. 아니, 뭐, 뭐 꿈꿔.
음.
입꼬리가. 에?
음. 음. 하지 말라. 음.
아, 나 알았어, 알았어.
비지를 지키는
얘가 어, 비지 때문이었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비지를 노리고 있었던 거였어.
아,
그래, 두.
두부야! 아, 이제 알았어.
꼬질이들, 딴또. 아이고, 꼬질꼬질해.
비지 앉아야지. 비지 이쁘게 앉아.
삐지. 응?
못 올라와.
오, 발바닥 찌찌한 거 봐.